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머리 잘랐어요. 너무 머리가 영심이 아버지 같고 자꾸 짐승 같아가지고 그냥 일자로 잘랐습니다. 요 길이에 맞춰서 쑥 잘라버렸어요. 근데 마음에 들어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예전에 몇 달 전에 영상에서 유월까지는 머리를 건들지 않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벌써 팔월이잖아요. 그러니까 머리를 해도 되겠다. 나와 약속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해도 된다. 그런 생각에 제가 머리를 이렇게 잘라버렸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겔랑 골드랑 베카 펄 베이스를 같이 쓸게요. 어제 미용실을 갔는데 이제 제가 원하는 그런 머리 스타일이 있었어요. 저는 미용실을 갈 때 항상 제가 원하는 그 스타일의 사진을 항상 가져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달라고 하면은 이제 보통은 한 번에 오케이가 되지 않아요. 머리카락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뭐 안 되고 뭐 하여튼 조건이 다르니까. 그치만 그럴 때 후회해도 그냥 하고 후회하겠다고 해가지고 앞머리를 잘라달라고 하니까 그렇게 긍정적인 반응이 아니셨어요. 말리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그냥 하고 후회하겠다고, 그리고 너무 아니면은 그냥 앞머리 까고 다닐 거니까 그냥 잘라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근데 뭐 생각보다 저는 마음에 들게 나와가지고 선생님이 굉장히 립 서비스를 잘해주셨어요. 굉장히 막 어머 저도 자를까요? 막 이러면서 되게 기분 좋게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립 서비스 때문은 아니고 그냥 그 전머리가 너무 짐승 같아가지고 저는 지금 머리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커트를 하고 나서 머리를 기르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앞머리가 이렇게 곱게 나는 그런 앞머리가 아니고 여기 가르마가 이렇게 져가지고 되게 애매한 그런 앞머리를 자르면 되게 애매하게 되거든요. 그것까지 제가 감안하고 잘랐습니다, 여러분. 하고 싶은 건 해야 돼요. 어차피 머리는 잘라도 다시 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갑자기 이 겔랑 골드를 바르다가 생각이 난 건데 바비 브라운 모이스처 리치 파운데이션이 영 호 제일 밝은 색이거든요. 얘가 바비 브라운의 모이스처 리치 파운데이션 영 호 포슬린 색인데 제일 밝은 색이에요. 여러분, 요거는 겔랑 골드입니다. 골드 영 호인데 진짜 밝죠? 제가 며칠 전에 이거 두 개를 섞어서 썼는데 사실 바비 브라운 걸 먼저 쓰다가 너무 커버력이 너무 없고 요즘 되게 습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고 겔랑 골드를 좀 섞어서 썼는데 진짜 이렇게 딱 비교를 해봤는데 너무 밝은 거예요. 같은 영 호인데 엄청 차이 나죠? 좀 놀랬어요. 겔랑 골드가 이렇게 노랬구나. 그래서 사실 겔랑 골드 막 사기 전에 검색해볼 때 그 다음 호수가 너무 좀 어둡게 나왔기 때문에 그냥 영 호를 사는 게 더 좋다 그런 글들을 제가 많이 봐가지고 저도 영 호를 샀는데 영 호 진짜 밝아요, 여러분. 겔랑 골드 엄청 밝습니다. 오늘 블러셔는 요 글로시의 더스트, 더스트가 아니고 더스트 맞나? 더스크. 더스크가 좀 피부를 건강하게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겨울에도 잘 쓰겠지만 여름에 특히나 더 좀 손이 자주 가게 될 것 같은 그런 색인데 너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그런 색이에요. 스킨푸드 과일 치크 맞나? 생과일 립 앤 치크. 이게 사 호 무화과 그 색상인데 화장할 때 블러셔 바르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뭔가 제일 기대되는 그런 순간? 어차피 이마는 이제 앞머리 때문에 잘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요 베네피트 파우더로 좀 유분을 잡아줘야 되는? 제가 글로시한 그런 메이크업에 또 빠졌었는데 요즘에 진짜 너무 덥고 너무 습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너무 글로시한 거보다 좀 적당히 좀 매트한 그런 느낌을 좀 찾게 되더라고요. 너무 습하니까. 아, 진짜 습한 거 너무 싫지 않나요, 여러분? 더운 건 둘째치고 너무 습하니까 막 그리고 피부도 막 자꾸 뭐가 나는 거예요. 거시기하네 참. 이제 이마에는 뭘 할 게 없으니까 앞머리를 내려놓을게요. 맞다. 그리고 그 댓글에 어떤 분께서 왼쪽, 왼쪽이었나? 왼쪽, 오른쪽, 왼쪽이구나. 왼쪽 앞머리를 조금 더 채우면 좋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오늘 까먹지 않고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제가 정말 이 눈썹 그리는 게 여러분 너무 너무 싫어요. 너무 싫어.
그냥 다시 한번 눈썹 문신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갖고 있는데 눈썹 문신하고 나서 예전에 진짜 편하게 다녔거든요. 근데 너무 아파, 그거 할 때. 마취크림을 발라주긴 하지만은 이게 이렇게 눈을 감고 있으면은 이제 해주시잖아요. 근데 이게 칼로 이렇게 긁어내는 거잖아요. 너무 그 시기에 그 소리만으로도 너무 공포라 가지고 그거 하고 나서 요즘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할 때에는 한 일주일 정도 진짜 완전 숯검댕이 짱구 눈썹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걸 하고 회사를 갔는데 어떤 직원이 절 보고 풋 하고 웃는 거예요. <laughs> 완전 민망, 개민망. 근데 어떡해. 이걸 해야 더 편하니까. 그래서 하긴 했는데 또 언젠가 여러분 제가 짠 하고 나타나서 여러분 저 눈썹 문신 했어요 라고 할 수도 있어요. 눈썹 문신하면 진짜 편하긴 완전 편한데 앞머리가 있으니까 좀 눈썹에 대한 부담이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사실 머리, 앞머리 없을 때에도 그렇게 눈썹에 크게 신경을 많이 쓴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없으니까, 아니 앞머리가 있으니까, 잠깐만요. 이게 오른쪽 왼쪽, 왼쪽 앞머리, 왼쪽 앞머리 여러분. 한 이 정도면 될까요? 오늘 굉장히 좀 짝짝이 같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이렇게 그린 거 뭐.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눈썹은 이 정도로 그리고, 근데 앞머리를 여러분 조금 더 내도 될 것 같지 않나요? 뭔가 앞머리가 약간 지금 숱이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해서 조금 더 앞머리를 길들인 다음에 조금 앞머리를 더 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엉망진창이지 않나요? 엉망진창. 마음 같아선 버리고 싶은데 버리기엔 좀 아까운 그런 제 마음. 그렇다고 이거를 막 다시 이렇게 복구하는 그 방법 있잖아요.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고. 왜냐면 제가 그 팔레트로 라구나 색이 있거든요. 그 나스 팔레트에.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이걸 그냥 버리자니 너무 아깝고, 제가 칠월 달을 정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보낸 느낌이거든요, 사실. 근데 제가 항상 그 모닝 루틴이라고 하죠. 제가 일어나면서 항상 하는 것들이 몇 개가 있었어요. 뭐냐면은 뭐, 뭐 주스 갈아 마시기, 그리고 일어나자마자 사실 저는 그 김어준 뉴스 공장을 항상 틀어놓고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그냥 제가 그거를 이렇게 틀어놓는 이유는 재밌기 때문이에요. 재밌고 좀 현 우리나라에 대한 그런 좀 문제점이나 이런 것들을 좀 알 수가 있으니까 굳이 내가 막 찾아보지 않아도 그거를 하나 들음으로써 약간 흐름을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 누가 뭐 흐름 파악하라고 한 건 아니지만 좀 그냥 그런데 흥미가 있나 봐요. 제가 흥미? 그냥 재밌으니까 사실. 그래서 좀 항상 일어나자마자 그 김어준 뉴스 공장을 들으면서 이제 막 밥도 해먹고 뭐 씻고 막 그러는데, 아픈 이후로는, 그러니까 아플 때 그걸 정말 듣고 싶지 않은 거예요. 제가 거의 뭐 집에서 사, 오 일을 그냥 누워서 있었는데 그래도 그거를 듣고 싶진 않은 거지. 나는 그걸 들으면서 막 머리 아프고 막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은 거죠. 안 그래도 내가 지금 아픈데. 그래서 제가 아플 때 들었던 팟캐스트가 뭐였냐면은 그 김생민의 스튜핏, 영수증 무슨 팟캐스트 있는데 그거를 되게 즐겨서 들었어요. 되게 재밌거든요. <laughs> 그래서 요즘에 뭐 살 때마다 김생민이 자꾸 스튜핏 하는 게 막 이게 환청이 들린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내가 뭐 살려고 했는데 이제 그 김생민이 스튜핏이라고 그냥 이렇게 환청이 들리니까 안 사잖아요. 그러면 그레이트, 나 혼자 막 칭찬하고 셀프. 여튼 그래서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잘 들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 한 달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이, 삼 주를 그런 뉴스를 제가 좀 안 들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물론 사실 몰라도 돼요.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그런 정치적인 뭐 이슈 뭐 이런 것들을 알 필요는 없는데, 근데 저는 그냥 알고 싶더라고요. 그냥 알고 싶어가지고 그 흐름을 좀 놓치고 싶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 하루에도 진짜 많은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뭐 누가 탈당하고 뭐 다시 누가 막 복당하고 막 어? 어쩌고 저쩌고 막 북한 막 그냥 막 어? 아이씨비엠 막 쏴버리고 막 <laughs> 이래버리니까 막 하여튼 하루에도 너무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한 한 달, 한 이 주, 삼 주 정도 못 들으면은 좀 그냥 내 자신이 좀 너무 바보가 되는 느낌이 저는 들어가지고 그게 싫어서 이제 다시 좀 그런 뉴스도 좀 보고 듣고 하려고 하는데 근데 확실히 안 들으니까 계속 안 듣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엊그저께부터는 듣기 시작했는데 왜 이렇게 재미가 없죠, 여러분? 너무 재미가 없고 그냥 막 좀 열받는 그런 뉴스들밖에 없으니까 듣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근데 그런 거죠. 나는 내가 듣기 싫다고 그거를 외면하고 싶진 않은 거지. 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 않은 그런 나만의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모르겠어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할까요? 오늘 여러분 오랜만에 요거 요, 요 투페이스드 피치바에서 요 색을 쓸게요. 그리고 요즘 세상이 너무 흉흉하잖아요, 여러분. 어, 진짜 세상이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여자로서 살아가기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 뭐 요즘에 굉장히 좀 그런 너무 선정적이고 자극적인 컨텐츠들을 굉장히 좀 쉽게 검색을 할 수 있고 쉽게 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 어른이 봐도 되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많은데 이거를 보고 자라는 아이들을 생각을 하면 되게 대한민국 미래가 너무 암담하다고 해야 할까요? 혼자만의 그런 걱정들. 저는 화장실에 그 변기 뚜껑이 여러분 닫혀 있으면 너무 불안해요. 그 안에 뭐가 있을지 모르잖아요. <gasps> 여러분! 이거 번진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가 항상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나서 하, 오늘 건 못 올리겠다 이런 게 사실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너무 헛소리 많이 해요. 너무너무. 이 색을 바를까요? 이 색을 잇츠스킨 라이프 컬러 립 크러쉬 매트라고 이번 새로 나온 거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네 개를 샀는데 돈 저지미는 저한테 너무 동동 뜨더라고요, 색깔이. 그래서 어제는 돈 저지미랑 걸스웨이랑 섞어서 발랐는데 십 호 뭐 나쁘지 않고 사실 조금 색깔이 저는 막 어머 너무 예쁘다 뭐 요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요 베카 샴페인 팝을 여기랑 오늘은 여러분 십 호를 바르겠습니다. 이 질감이 색상에 따라서 살짝씩 조금 미묘하게 다른 것 같긴 해요. 제가 이 매트 리퀴드 립스틱을 캣본디랑 그리고 후다뷰티를 가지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질이 그렇게 조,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약간 민트 같은 그런 성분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약간 싸한데 이거는 그렇게 크게 저한테 뭐 싸다 느낌을 아이고, 어, 막 주진 않는데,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이거를 이렇게 바르고 나서 뭘 먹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묻어나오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삼각김밥을 먹는데 삼각김밥을 이렇게 베어 물면은 그 베어 문 그 입술 모양대로 이렇게 <laughs> 좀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리퀴드 립스틱을 한번 바르면 이렇게 쫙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여러 번 발라야 되는 것 같아요. 여러 번 이렇게 주름에 아무래도 끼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 번 발라야 이게 고르게 좀 잘 되는데, 후다뷰티나 솔직히 캣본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한번 발랐을 때 이렇게 촥 그 스며드는 그런 느낌이 있긴 있거든요. 한번 제가 비교를 나중에 해볼 것 같긴 한데 여튼 제 사용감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사실 머리 감고 나서 지금 머리 안 만졌거든요. 근데 뭐 이 정도면은 머리 안 만져도 될 것 같죠? 그쵸? 머리를 만질 시간도 없긴 하지만 지금. 네, 오늘은 여러분 요렇게 화장을 했습니다. 저는 얼른 옷을 갈아입고 출근을 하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